통조림을 열자마자 바로 먹는 습관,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집에서 자주 먹는 참치캔 같은 통조림에는 퓨란이라는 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퓨란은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에서 사람에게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 2B군 발암물질로 분류한 성분입니다. 퓨란은 휘발성이 강하지만 밀폐된 통조림 안에서는 공기와 닿지 않아 쉽게 날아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캔을 여는 순간 퓨란은 공기와 만나 서서히 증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통조림은 뚜껑을 열자마자 먹기보다 최소 10분 정도 기다린 뒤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역시 통조림은 개봉 직후보다 잠시 기다려 먹는 것이 좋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 개봉한 통조림 캔을 그대로 냉장고에 넣는 습관입니다. 금속 부식이나 식품 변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내용물은 반드시 다른 밀폐 용기에 옮겨 보관해야 합니다. 참치캔은 개봉 후 가능하면 3일에서 4일 안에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통조림도 먹는 방법에 따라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습관 꼭 기억하세요.